여기에요?
스튜디오.
여기에요?
왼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. 왼쪽으로. 네, 왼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.
어, 아, 누가 나 때렸어.
어머, 때리지 마.
저희 안전하게 가죠. 아, 그,
아. 어, 석광님 좋은 아침입니다.
안녕하세요.
이따 뵙시다.
오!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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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,
아니, 안 타죠. 오케이.
가자, 가자, 가자.
야, 줄 건져, 줄 건져, 줄 건져.
오조사마, It's time to go to bed.
여자와 아이들을 방패 삼아 이곳을 빠져나간다.
어이, 은어를 준비했나? 은어를 준비했냐 말이다. 개시기.
아니, 일신.
와.
아, 일신아.
아니, 나 앞에 못 보겠어.
아, 정이야. 아, 정.
보여줄게. 운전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.
장가간다! 드디어 장가간다!
아니요, 별로 오고 싶지 않아요.
아니!
끄지라. 끄져. 뭘, 왜 끄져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민수야, 틀리 주워드려. 틀리 주워드려.
그 김신 이거 임플란트 하나 빠진 것 같은데?
인사.
네.
네. 저, 저, 저,
나 간다, 나 간다, 나 간다. 어, 야, 누가 쏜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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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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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하지마, 진짜 하지마, 진짜 하지마.
아, 아니야, 미야.
아, 나 내가 방향 틀어줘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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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, 들어갔어.
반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. 음.
남자 화장실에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네, 남자 화장실에서 이러시면 안 돼요.
어,
선생님, 선생님. 아, 이러, 이러셔도 됩니다. 이러셔도 됩니다. 이러셔도 됩니다.
백보이 등장.
그러면 되지.
아, 진짜.
진짜, 진짜 나가라, 나가.
진짜, 야. 나가버려.
진짜 내가 근데 뭔가 죽이고 싶은 사람이 딱 한 명 있긴 해. 숨길 수 있다고 숨길 수 있을 것 같냐? 이 더러운 악의 기운.
예?
오케이. <laughs> B키 누르고 하늘, 하늘을 딱 쳐다보면서 선서해. 자.
선서.
그렇지. 나는 오늘 있었던 일을 까맣게 잃어버릴 것이다.
나는 오늘 있었던 일을 까맣게 잃어버릴 것이다.
아, 뭐야, 삐약분들 엄청 많네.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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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오. 그치, 관심병사 저렇게 한 명씩.
아니, 쟤 빡대가리냐? 쟤 왜 저러는 거지? 와, 개공짜.
이게 공짜라고? 이거 걸릴 거야, 한번?
저 갈색깔 그냥 들어가잖아. 이
마, 씨발, 걸린다고, 이렇게?
나이스 연막작전이야. <laughs> 아, 그러네. 저도 이상형에 귀여운 여자 있습니다.
어, 짬달하고 낚았당.
지금이다. 다음 다음 다음.
들으면 얘기해.
난 음식물 쓰레기 안 먹어. 난 음식물 쓰레기 안 먹어. 난 음식물 쓰레기 안 먹어.
끄져라. 끄져라. 끄져라.
어?
머리 내 머리 어디 갔어?
그러니까 내 머리 어디 갔냐?
어, 내 머리. 자, 첫 번째 시도 갑니다.
음, 엔터 누르고 있어. 엔터 누르고 있어.
자, 하나, 둘, 셋.
아, 동등씨 안 추운데? 아, 이상한 거 쳐.
나 팔은 왜 저래? 나 팔 왜 저렇게 돼 있어?
아,
야,
될 것 같은데? 어, 나 왜 팔 왜 저렇게 돼 있어? 나 왜 저래?
하준이
다시 보세요. 자, 갑니다. 자, 하나.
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. 어, 네 됐어요.
갑니다. 하나, 하나, 둘, 셋.
아,
뿅님?
뭐야, 뿅님, 아니, 도도새님 뭐 하는 거야?
뿅님, 뿅님.
안 하네. 희주형 안 하네.
도도새 뭐야?
아니, 도도새, 아니, 도도새님 뭐 하는 건데, 저거.
왜 그러는 거예요,
아, 도도야, 도도 정신 차려.
빼고 하자. 왜 그러는 거예요, 진짜?
도도, 도도새님?
진짜 왜- 진짜 왜 그러는 거예요?
도도새님?
도도야,
행동 종료해, 행동.
아니, 저분 왜 저래? 야, 누가 지약 먹었냐? 저
Te encanta la música, te toca, toca, toca.